この毒入りグレープも返すね。これはあんたが食べて死になさい。
안녕하세요. Luck-Chul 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POP 슈가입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팔일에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나온 지 팔 년이 넘은 제품이에요. 발매 당시 가격은 사천 엔이었는데요. 한국 돈으로 사만 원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 가격으로는 절대 못 구하고요. 제가 일본 가서도 구해보려고 했는데 한국보다 더 비싸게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최근에 정말 좋은 가격으로 개봉 매물이 나와서 이렇게 리뷰를 할 수 있게 됐네요. 원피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돈키호테 패밀리 중에서도 최고 중요 인물이에요. 하비하비 열매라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능력이 슈가가 이렇게 손만 갖다 대도 장난감으로 변하는 강력한 능력이잖아요. 그래서 한때는 이 능력이 진짜 최강의 능력 아니냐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였는데요. 근데 이런 강력한 능력에 비해 얼굴은 또 굉장히 귀엽잖아요. 그래서 인기도 굉장히 많고 덕분에 피규어까지 발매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슈가의 본체가 가장 먼저 보이고요. 그리고 핑크색 발판도 들어있네요. 그리고 교체를 할 수 있는 후드 쓴 헤드, 그리고 무뚝뚝한 표정 하나, 그리고 오른팔 하나, 왼팔 두 개, 그리고 슈가의 외투까지 구성품으로 포함이 되어 있네요. 베이스는 POP 특유의 팔각 발판 그대로 나왔고요. 그리고 세일링 어게인의 시리즈 로고와 함께 돈키호테 패밀리 슈가라는 이름까지 예쁘게 새겨져 있네요. 핑크색 색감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고요. 근데 슈가가 이 발판 돌기 파손이 진짜 잘 일어난다고 해요. 제가 POP 모모노스케도 갖고 있는데 걔보다 이 돌기가 훨씬 가늘고 좀 긴 느낌이라서 확실히 좀 파손이 잘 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정확한 높이는 발판까지 포함하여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맥시멈 도플라밍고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사실상 이 two shot을 위해서 슈가를 구입한 거였는데요. 지금 사이즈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도플라밍고가 원작에서 키가 삼 미터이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게 딱 적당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게다가 슈가의 컬러가 이런 핑크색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도플라밍고도 바지도 핑크색, 코트도 핑크색이기 때문에 컬러적으로도 두 캐릭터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네요. 먼저 헤드를 살펴볼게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슈가가 살며시 웃고 있는 헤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큰 눈동자를 잘 살려서 원작의 얼굴을 그대로 재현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전투력 측정기 같은 이 렌즈 부분도 이렇게 투명도 높게 실제 렌즈 같은 느낌을 정말 잘 살려줬네요. 머리카락도 단순하게 한 색깔로 칠하지 않고 음영을 이렇게 넣어줘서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머릿결도 뭔가 양배추처럼 이렇게 결을 하나하나 살려서 정교하게 표현을 잘 해줬네요. 교체 파츠로는 정색하는 표정이 들어있어요. 뭔가 하비하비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려는 그런 표정 같기도 하고요. 그런 차가운 눈동자랑 입꼬리가 내려간 이런 입모양으로 이런 표정의 느낌을 정말 잘 살려줬네요. 표정을 교체하는 방법은 이렇게 머리카락을 벗겨주고요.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빼주고 교체하고 싶은 헤드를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다시 이렇게 헤어를 덮어주면 돼요. 근데 헤어 쪽에 돌기가 이렇게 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요. 머리를 이렇게 뺄 때 또 이 돌기가 파손될까봐 진짜 무섭더라고요. 아마 리뷰 끝나면은 다시 이렇게 표정을 바꾸는 일은 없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저는 근데 이 후드를 뒤집어 쓴 헤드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머리에 쓰고 있는 왕관도 원작과 똑같이 정말 귀엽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메탈릭한 도색까지 사용해줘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런 후드 끝부분에 이런 털이 복슬복슬한 느낌까지 정말 정밀하게 표현을 잘 해놓았네요. 지금 표정은 좋아하는 음식, 포도를 먹은 듯한 그런 표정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볼도 이렇게 빵빵해져 있고요. 혀도 살짝 나와 있죠. 뭔가 페코짱을 연상시키는 그런 표정 같기도 하고요. 표정도 이 표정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 근데 또 이렇게 후드를 뒤집어 쓰고는 싶은데 표정이 마음에 안 든다 싶으신 분들은 이 표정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털을 떼고 또 이렇게 헤드를 빼내면은 이렇게 표정을 교체할 수 있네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차렷 자세를 한 팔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손끝까지 이렇게 움직임을 잘 살려준 점과 이렇게 손톱에 네일까지 표현해준 점이 굉장히 꼼꼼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 어깨 쪽 부분을 분리해서 팔 파츠를 이렇게 교환하는 방식인데요. 이 옷 라인 부분이랑 이렇게 교환하는 부분을 맞춰놔서 이런 이음새 부분도 크게 거슬리진 않는 것 같네요. 교체할 수 있는 팔 파츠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오른팔 하나와 왼팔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먼저 오른팔은 하비하비 열매의 능력을 쓰려는, 뭔가 만지려는 포즈를 하고 있죠. 두 번째로 왼팔인데요. 이거는 뭔가 조용히 시키려는 쉿 뭐 그런 포즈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뭔가 가리키는 그런 느낌 같기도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 왼팔은 슈가가 좋아하는 이 포도 알맹이를 들고 있는 팔이에요. 근데 신기하게 포도 알맹이를 이렇게 손가락에 끼워서 먹네요.
이런 포도 알맹이도 광택을 넣어줘서 굉장히 예쁘게 표현을 잘 해줬네요. 팔을 조심스럽게 당겨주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그리고 원하시는 팔 모양을 이렇게 결합을 해주면은 손쉽게 교체가 가능하네요. 원피스만 있었으면은 허전했겠지만 슈가는 이 코트가 포인트죠. 뭔가 동화 빨간 망토에서 빨간 망토가 입는 그런 의상 같기도 하고요. 방울 장식은 또 파손을 좀 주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쪽 아래쪽의 털 부분은 도플라밍고의 코트를 축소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런 털 부분에도 보시는 것처럼 광택을 이렇게 넣어줘서 굉장히 예쁘게 느껴지네요. 코트까지 착용해본 모습인데요. 원피스만 입었을 때는 살짝 허전했었는데 코트 하나만으로 피규어 자체가 정말 풍성해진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고요. 저는 지금 헤드랑 지금 팔 모양이 가장 마음에 드는 세팅이에요. 근데 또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표정이나 팔 모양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세팅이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이 되네요. 지금까지 POP 슈가를 살펴봤습니다. 맥시멈 도플라밍고와 함께 전시하고 싶어서 구매한 피규어였는데요. 기대했던 것만큼 전시 효과는 훌륭했어요. 도플라밍고와 완전 세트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눈에 거슬렸던 지지대도 어느 정도 가릴 수 있어서 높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피규어 자체도 잘 나온 제품이에요. 귀여운 슈가의 얼굴과 체형 이외에도 왕관, 포도알 같은 소품까지 꼼꼼하게 재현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더불어 파츠 교환을 통해 슈가를 다양한 모습으로 연출할 수 있다는 점 역시 POP 슈가의 만족도를 높여준 요소로 꼽고 싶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